안녕하세요, 성재티비입니다. 예. 오늘은 어, 악력을, 악력을 빨리 키울 수 있는, 일을 하다 보면 이 쥐는 힘이 중요하거든요. 예, 악력을 빨리 키울 수 있는 운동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이게 뭐 소방관이나 뭐 일부 시험에 악력 재는 시험이 있거든요. 근데 이거 쬐다 뺐다 아무리 해봐도 악력이 늘지 않습니다. 단기간에 요 망치 하나만 잡아먹으면 악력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. 보시죠. 이 망치질, 이거 팔 좀, 팔 좀 잘 찍어봐. 이게
얼마나 해야 되는데요?
이 망치가 다 찢어질 때까지 그냥 이렇게 때려도 되는데, 이제 볼트를 한 개 놓고 때리면 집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더 망치질에. 야, 너 급단하냐? 고양이는?
나한테 온다 또 막 또. 자, 팔 근육 좀 보자. 오, 두드려 봐 빨리. 예, 저녁 밥 먹을 때까지 두드리면 되겠어?
한, 한 천번 두드리면 돼.
천 번.
어.
음, 음. 이건 또 다 있는 거 아니야, 남자들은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근데 이게 악력이 지금 이거, 이거 했다고 했잖아. 손에 지금 힘이 빠지거든.
음, 음, 이걸 하면 그게 생긴다고?
어? 그럼 악력이,
어, 한, 다시 해봐. 대장간에, 대장간 온 거 같은데? 빨리 해.
아, 난 악력이 필요 없어.
뭘 또 쉬어. 빨리 해.
난 악력이 필요 없어. 나 악력, 악력 충분해.
왜 필, 이, 빨리 해.
난 악력이 필요가 없어.
뭘 또 포기야? 잘한다.
이런 식으로, 예, 운동을 하면 악력은, 예, 금방 늘어납니다. 뭐 보통 악력계로 한 칠십 이상은 쉽게 나옵니다. 이렇게 하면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